도로 위 교통질서와 안전을 위해 경찰이 이달부터 이른바 5대 반칙운전에 대한 집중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7, 8월 두 달간은 계도와 홍보에 집중했는데요. 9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범칙금 부과에 나섭니다. 먼저 단속 대상부터 알려드립니다. 집중 단속하는 5대 반칙운전은요. 새치기 유턴, 버스 전용차로 위, 꼬리 물기, 끼어들기, 비긴급 구급차의 법규 위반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유턴 구역에서 뒷차가 앞차보다 먼저 유턴하는 이른바 새치기 유턴, 승용차나 탑승 기준이 안 되는 차량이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하는 행위, 교차로가 막혀 있는데도 무리하게 진입하는 꼬리 물기, 정지나 서행 구간에서의 위험한 끼어들기, 그리고 허위 환자를 태우고 사이렌을 울리는 등 비긴급 상황에서의 구급차 법규 위반이 해당됩니다. 처벌 수위도 전해드립니다. 위반 시 차량 종류와 위반 유형에 따라 최소 2만 원에서 최대 7만 원까지 범칙금이 부과되고 일부 행위에는 벌점도 함께 적용됩니다. 경찰은 전국적으로 캠코더 단속을 강화합니다. 현장 단속과 영상 증거 확보를 병행해 상습 고질적 위반을 엄정하게 처벌한다는 방침입니다. 동시에 교통안전 홍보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교통법규 준수는 나와 가족, 이웃의 생명을 지키는 기본이라며 습관적인 반칙 운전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강력히 단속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